여러분 안녕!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 만든 자켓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가을이야말로 진짜 자켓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켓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자켓 덕후인 거 너무 잘 알고 계시죠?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지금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들이고 제가 당일 발송으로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리뷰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 아이의 이름은 맥자켓이라고 지었어요. 저는 이런 이름을 지을 때 그냥 딱 보고 떠오르는 이름을 그냥 짓거든요. 근데 얘는 딱 봐도 맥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laughs> 조금 오버사이즈한 느낌이에요. 근데 너무 오버사이즈는 아니고 제 기준에서 약간 세미 오버핏인데 이런 자켓을 많이 안 입어보셨던 분들에게는 오버사이즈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어깨 패드를 많이 강한 걸 안 넣어놔서 이렇게 확 솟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라인에 따라 떨어지는 느낌으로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게 연출하실 수가 있는 그런 오버사이즈 자켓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자켓은 너무 딱 맞는 것보다 조금 박시하게 입어야 멋스럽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장용 자켓이라기보다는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고 이제 오피스 룩으로도 이제 손색 없는 아이템을 만들고 싶었었는데 그러려면 이제 사이즈가 조금 예뻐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켓은 핏! 그 다음에 원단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핏은 제가 좋아하는 살짝 오버사이즈한 느낌으로 박시하게 뺐고, 그 다음에 two 버튼으로 조금 더 manish한 무드를 더해줬어요. 이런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이렇게 단품으로 있지만 더 긴 울코트 있잖아요. 울코트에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정말 정말 멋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카라 제 라펠 크기 되게 집착하시는 거 아시죠? 제가 요즘 좋아하는 스타일 꾸민 듯 안 꾸민 듯 정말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라펠의 크기도 조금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했고, 그다음에 가슴 포켓도 다 리얼로 만들었고요. 주머니 포켓도 다 리얼로 했고, 그다음에 이렇게 덮개로 되어 있어요. 아웃 포켓으로 만들면 조금 캐주얼한 느낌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 플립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주머니 형식을 선택을 했고, 그다음에 이 단추도 다 솥불 단추 쓰고 저희 르브제 각인도 다 새겼어요. 그래서 조금 더 소장가치 있게, 조금 더 저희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조할 수 있게 이렇게 각인도 넣었고요. 정말 예쁜 자켓에 솥불 단추가 들어가 있지 않고 폴리가 들어가 있으면 조금 아 약간 디테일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단가가 있지만 그래도 솥불단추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안쪽에 속주머니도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안쪽에 가벼운 소지품을 넣을 수 있는 리얼 속주머니가 있고요. 단추 뒤에 속단추를 또 달았어요. 이렇게 해야 이제 버튼을 열고 닫을 때 빨리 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오래오래 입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단추 기둥 당연히 세워서 이제 좀 더 탄탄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소매 부분도 다 리얼로 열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리얼로 안 만드는 이유가 지금 보시면 진짜 일정하잖아요. 이렇게 일정하게 만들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리얼로 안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리얼로 만들지 않으면 아무래도 조금 소매 롤업 하는데 조금 불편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전부 다 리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이 내구성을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켓 하나 사서 오래오래 입으실 수 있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접으시면 겉감을 써서 롤업을 했을 때도 이렇게 안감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도 이렇게 슬릿을 넣어서 활동성이 조금 있도록 제작을 했고요. 그 뒷슬릿이 있어야 입고 다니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엉덩이를 덮는 기장감이어서 아주 아주 따뜻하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울이 구십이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보온성이 되게 좋고, 그러니까 울이 조금 들어가 있어야 자켓은 입었을 때 태가 예쁘게 떨어지거든요. 딱 받아보시면 봉제랑 이 원단 퀄리티가 진짜 좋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항상 늘 말씀드리지만 백화점이나 이런 브랜드로 가면은 거의 삼십만 원대에 판매되는 그런 아이템의 퀄리티이고, 뭐 입점사라든지 그런 오프라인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그걸 빼고 여러분들께 좋은 가격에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에스에스 때 저희 자체 제작 주문해주신 분들도 되게 만족스러워 하시니까 퀄리티적인 부분은 정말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릴 수가 있어요. 컬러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단 기본인 블랙이랑 카키색 두 가지를 골랐는데요. 이 카키색이 너무 초록색이지 않고 약간 브라운 느낌도 살짝 있으면서 어디든 다 잘 어울리는 그런 무난한 카키 컬러예요. 그래서 실제로 받아보시면 이 카키 컬러가 진짜 고급스럽기 때문에 카키 컬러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저는 물론 둘 다 구매했어요. <laughs> 제가 입으려고 굴러온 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카키 컬러도 진짜 심플하게 매치하기 아주 좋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코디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이렇게 니트라 아니면은 터틀넥도 괜찮고요. 날씨가 괜찮을 때는 티셔츠를 입어주셔도 돼요. 추워질 땐 더 두꺼운 목폴라랑 같이 매치해주셔도 되고요. 이게 워낙 심플하고 좀 미니멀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떤 코디에든 다 잘 어울리게 제가 만들어놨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옷장에 두고두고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짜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정말 간단하게 맥자켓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laughs> 제가 만든 아이템이라서 그런지 진짜 정이 많이 가고 이 아이도 나오는 데까지 정말 오래 걸려서 제가 만든 아이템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짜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것도 이번에 제가 직접 만든 로퍼인데요. 어, 로퍼가 아무래도 자켓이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맥 자켓이랑 해리 자켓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에 모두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로퍼를 만들고 싶었거든요. 로퍼 중에서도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페니로퍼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페니로퍼를 보시면 대부분 여기가 약간 박음질이 되어 있어서 올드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느낌을 최소화하고 싶고 세련되고 미니멀한 스타일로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데일리 로퍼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제인 로퍼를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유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거의 삼 개월 만에 제작을 한 아이템입니다. 여기도 성수동에 삼십 년 넘게 수제화만 만드신 장인분들이 계신 곳에서 제작을 했고요. 그리고 다 천연 가죽을 썼어요. 그리고 수제화의 천연 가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단가가 <laughs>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그만큼 아주 퀄리티 있는 아이템이고요. 저는 그래도 신발을 신을 때 최대한 편한 게 좋아요. 그래서 편한 게 아무래도 신발을 자주 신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래 신어도 조금 발의 피로도가 덜하고 그다음에 딱딱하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로퍼치고 되게 유연한 편이에요. 그래서 편하게 신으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로퍼 색깔은 이렇게 글로시한 브라운 컬러랑 글로시한 블랙 컬러, 그리고 이 광택감도 저는 너무 반짝거리면은 조금 부담스러워서 지금 영상으로는 조금 많이 반짝거리는데 실물로는 되게 적당한 글로시함이거든요. 그래서 무난하게 어디든 신으실 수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그리고 글로시한 느낌을 아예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아예 이렇게 매트한 버전도 한번 만들어봤어요. 그래서 매트한 버전도 되게 깔끔하고 심플하게 어디든 매치하기 좋고요. 이렇게 비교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딱 느낌이 다른 느낌이죠. 요거는 조금 무난한 느낌이고 요건 조금 세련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양말을 신으시려면 반 사이즈 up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편하게 신는 걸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이제 양말이랑 같이 신어야 되니까 반 사이즈 up 했는데 아주 아주 편하게 잘 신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쨌든 늘어나긴 늘어나는 가죽이기 때문에 딱 맞게 신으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정 사이즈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앞코 부분도 되게 그냥 날렵하게 너무 퍼지지 않게 제작을 했어요.
딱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지 않나요? 이렇게 매치하셔도 되고 저희 제작 자켓이랑은 다 잘 어울리게 제작을 했으니까 이렇게 같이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미니멀한 스타일에 다양한 스타일링에 다 잘 어울리고 편안한 착용감을 가진 페니로퍼를 제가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컬렉션의 주제는 Fall in Love인데요. 제가 가을은 또 사랑하기 좋은 계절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추석 연휴 때 비포 선라이즈라는 영화를 다시 보게 됐어요. 근데 비포 선라이즈는 제 진짜 인생 영화 중에 하나인데 다시 보니까 기분이 되게 몽글몽글해지면서 약간 그런 감정이 또 막 피어오르더라고요. 폴이라는 단어가 가을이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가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주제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 컬렉션은 조금 색다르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아린님이랑 같이 촬영도 했고요. 제가 직접 디렉팅이랑 스타일링까지 다 해서 오랜만에 재밌게 작업을 해봤으니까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시길 바랄게요. 정말 마음 잘 맞는 스태프분들끼리 만나서 촬영도 정말 재밌게 잘했고 화보 자체도 너무너무 감성 있고 따뜻하게 나왔으니까 그 이 Fall in Love이라는 컬렉션 주제를 화보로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화보는 꼭 봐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